네, 8시 4분입니다. 작년이죠. 2014년 4월 16일 세월호 대참사가 일어났습니다. 너무도 아팠죠? 잊지 않겠습니다. 이렇게 약속을 했는데 사실 메르스다 뭐다 사는 게 어렵다 보니까 피로감을 느끼는 국민들도 적지 않은 게 사실입니다. 진도군 팽목항 주민들은 잊을 수가 없고 또 사는 게 더 힘겨워지셨습니다. 진도군 팽목항 주민들의 팽목항 주변에 설치된 세월호 유가족 분향소, 이걸 철거해서 다른 곳으로 옮겨달라, 이런 탄원서를 냈습니다. 거기서 식당을 하시는 김중현 씨를 연결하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아, 예, 안녕하십니까.
네. 지금 거기서 어떤 일을 하시나요? 음식점을 하시나요?
예, 식당하고 민박을 하고 있습니다.
네, 민박하고요.
예.
그때 정말 보여주신 그 진도 분들, 팽목항 주변의 분들이 보여주신 사랑과 배려 정말 감동적이었습니다. 근데 지금 어떻습니까? 사시는 게 어떤가요? 음식점 어떻게 돼가요?
지금은 전혀 안 되지요. 안 되고 있고.
네.
예전 같으면은, 그 세월호 사고 이전 같으면은 지금 여기에 관광객으로, 우리가 보통 관광버스가 이곳에 오는 게 적게는 15대, 많게는 예, 하루에 30대.
네. 하루에. 네, 네.
그런데 지금은 전혀, 뭐, 어쩌다 한 번씩 한 대, 두 대, 그렇습니다.
네. 그러니까 뭐 장사가 정말 안 되겠군요.
예, 그렇죠.
얼마나 힘드실지 모르겠습니다만 세월호 그 처리 과정도 길지만 또 메르스가 덮치는 바람에 중국 관광객이 뭐 30%, 40% 줄었으니까 더 할 것 같은데 지금 이제 그쪽에서 세월호 유가족 분향소 이런 거 좀 옮겨달라고 그러셨는데 그 이유가 뭘까요?
예. 지금 그래요. 이곳에는, 이제, 노란
네네.
리본하고 이런 뭐, 시민단체에서 그런 프랑카드 걸어놓은 거, 이런 거.
네.
사람들이 이곳에 팽목을 일단 들어서면은 그런 게 있기 때문에 누가 여기서 오려고 하지도 않아요.
네. 아하, 네.
지금 그 전국의 관광, 그 여행사 측에서는 그런 쪽으로 말을 하더라고요. 이 팽목이란 진도란 이야기가 나오면은 이쪽으로 구경하려고 모집을 하려면 모집이 안 된답니다.
네. 네. 네, 네.
예, 그러고 이 관광버스가 온다 해도 가이드가 그런데요.
네.
여 진도를 들어서고 팽목항을 들어설 때 조용히 해라.
네.
제발 여기서는 자제를 해달라.
네.
그러면은 그 관광객이 온다 한들 어쩌겠습니까?
아하.
그러다 보니까 더 그게 위축되고 계속 여기서는
네네. 네.
뭐랄까
아하.
우리 이쪽 옛날에는 이쪽으로 사람들 낚시도 하고 아니 그런 곳이거든요.
네네. 아하.
그런 곳에 이런 막 광고 부착물이 붙어 있고 뭐 막 노란 리본 이런 게 붙어 있다 보니 사람들이 여기 와서 어떻게 뭐 할 수가 없어요.
네. 예. 지금 이제 그 전에 그 좋았던 시절하고 지금하고 비교를 좀 말씀해 주셨는데요.
예.
낚시도 하고 또 뭐 경치도 구경하고 그리고 식당에서 맛있는 뭐 음식도 잡수시고 그런 이제 관광하고 또 하나 즉 어업을 주로 하시는 분들하고 섞여 계신 거죠?
예, 그렇죠. 예. 예, 예, 그렇습니다. 예, 예, 그렇습니다.
네. 지금 어떻습니까? 어업 하시는 데는 지장은 없으십니까?
예, 어업하는 데는 지금 지장 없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팽목 마을은 이 처음에, 예, 처음하고 지금하고는 완전히 바뀌었다고 보면 되죠.
네. 관광으로. 네. 네. 그런데 이제 노란 리본, 뭐 추모하는 그런 리본이나 또 시민단체들이 원하는 뭐 프래카드가 많이 걸려 있다고 그러셨는데 그런 것이 다른 곳으로 옮기거나 없어지면 좀 나아질 걸로 보시는 이유는 어떤 겁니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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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일단 이게 없으면은 여기 온 분들도 편안하잖아요.
네네.
다른 게 안 보이잖아요.
아, 마음이 편안해진다.
예,
예.
일단 이렇게 가족들이 여가 있고, 프랑카드 그렇게 걸려 있고, 그럼 누가 여기 와서 마음대로 행동을 하겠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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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서 좀 다른 곳으로 옮겨달라, 또 철거해달라 그런 얘기를 국민권익위원회에 내셨는데 그동안에 이제 이쪽에 그 피해가 상당하기 때문에 정부 차원에서 또 뭐 그 군 차원에서 지원을 좀 하지 않으셨나 모르겠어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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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예, 네, 예. 예, 이쪽 어민만, 지금 현재는 어민만 지원을 한 걸로 알고 있어요.
네, 네.
이제 뭐 피해 보상을 한다 해가지고 그 접수를 받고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네.
그러나 우리는 팽목항 내, 팽목마을, 이쪽으로는 그런 것이 아무 그게 없어요.
네, 네.
들어가 있지도 않고.
아하, 네.
그러나 어찌 보면 제일 피해 본 곳이 우리 팽목이거든요.
네, 네.
지금 처음에 4월 16일부터 지금 거의 500일 돼갑니다.
네, 네. 그렇죠.
4월 16일부터 500일 되어올 때까지 똑같아요.
네. 아, 알겠습니다.
똑같습니다. 그 정도로 피해를 보고 있어요.
네.
그래도 어느 누가 하나, 뭐 어떻게 가족 측도 마찬가지입니다.
네, 네.
어느 누구 하나, 미안하다 뭐 그런 말 한 번도 한 적도 없고,
네.
정부에서도 우리에 대해서 뭐 보상을 해준다 뭐 어쩐다 그런 것도 없고.
아하, 그러시군요. 예. 얼마나 답답하고 힘드시겠습니까? 지금 이제 이런 방송을 통해서, 보도를 통해서 관심이 가고 또 원하시는 것이 잘 이루어지셨으면 좋겠습니다. 좀 좋아지겠죠.
예.
이렇게 기대를 해야죠.
예.
뭐 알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예.
팽목항에서 식당을 운영하시는 김중현 씨를 만나봤습니다. 즉 어업을 하기 힘들어진 분들에게 정부 차원에서 지원이 있었지만 거기서 식당을 한다든가 관광객을 바라보면서 사시던 팽목 마을 분들에게는 아무것도 지원이 없었다.
노란 리본, 분향소 이런 거 다 좀 철거해달라고 탄원서를 내서 만나봤습니다. 아픈 또 말씀 주셨네요. 8시 10분입니다.